안녕하세요, LeGo Rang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레고 75391 제품을 준비해봤는데요. 캡틴 렉스 Y윙 마이크로 파이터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원래 큰 우주선인데 마이크로 파이터인 만큼 이렇게 작게 약간 오토바이, 스피더 그런 식으로 나와줬네요. 그리고 뒷면에는 이 피규어가 쌍권총을 들고 뭐 그러는 게 있고요. 옆에 이런 대포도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저번 영상이 이 501 클론 군단 battle pack 영상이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랑 색 조합이 너무 딱 맞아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가격도 별로 부담되지 않은 가격이에요. 한 18,000원인가 그 정도의 가격입니다. 또 이 피규어가 84만원짜리 베네터 순양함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에 들어있는 피규어인데 이렇게 아주 싼 제품에 나와줘가지고 정말 좋네요. 완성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여기 보조 부품들을 아주 많이 주는데 이 부품은 아직도 어디 쓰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뭐 보너스로 넣어준 것 같습니다. 일단 치워주고 얘를 살펴볼게요. 일단 피규어부터 보면은 이렇게 권총 두 자루를 들고 있는 걸 볼 수 있고, 그런 다음에 어깨 견장을 이렇게 표현해줬습니다. 얘도 클론인가 봐요. 왜냐면은 여기 이렇게 얼굴이 얘랑 똑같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얘도 복제인간 클론인 것 같네요. 그래도 헬멧 디자인은 얘가 뭔가 T자 만달로리안 헬멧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확실히 좀 더 세련되고 깔끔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. 그리고 권총 두 자루를 가지고 있고, 다리 프린팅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장교 프린팅과 거의 흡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가방 같은 거 허리띠를 차고 있고 팔도 프린팅이 돼 있어요. 뒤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안테나도 달려 있어요. 안테나는 이 회색인 모습입니다. 이제 이 Y윙을 살펴볼게요. 일단 이름처럼 Y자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테크닉 부품으로 이런 대포 같은 걸 포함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블럭 발사기로 좀 약하네요. 이거지. 그리고 일단 이렇게 두 개 엔진이 이렇게 달려있는데 뒤에는 약간 반투명 핑크색 브릭으로 돼 있고요. 이렇게 조종실에는 여기 이렇게 프린팅으로 딱 뽑아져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그냥 모습이고, 여기에 의자 부분이나 이런 이 타일들이 이 스터드가 잘 안 보이게 마감 처리를 잘 해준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